안녕하세요. KOTRA 90초 해외시장 뉴스입니다. 이번 주에도 전 세계 곳곳의 비즈니스 이슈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2021년 7월 23일부터 8월 8일까지 2020 도쿄올림픽이 개최됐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유례없는 무관중 경기로 진행됐지만 신기술의 장이라는 명성답게 이번 올림픽에서도 다양한 기술이 활용되었다고 합니다. 도쿄올림픽에서는 신형 센서와 AI를 통한 영상 처리를 기반으로 경기를 바로 재현하는 기술이 크게 발전했습니다. 육상대회에서는 출전 선수의 움직임을 데이터화하는 오메가 타이밍의 모션 센서를 도입했는데요. 오메가 타이밍은 모션 센서를 선수의 몸에 붙여 데이터를 수집하고 카메라로 촬영한 영상 데이터와 조합해 레이스 도중의 주행 가속, 레인과 코너를 달리는 선수의 궤도, 선수에게 걸리는 체중 부하 등을 계측했습니다. 또한 한여름 야외 경기에 대비하기 위해 일사병 대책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귀에 착용해서 체온과 맥박수를 측정하는 생체 센서와 스마트폰 어플을 조합한 것으로 4단계로 일사병 위험도를 추정해 적절한 대응을 지시한다고 합니다. 올림픽은 단순히 경기를 즐기는 것을 넘어 첨단 기술을 대중에게 소개하는 자리이기도 한데요. 이번에도 AI, AR과 같은 다양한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한편 무관중 경기로 인해 무용지물이 된 기술도 존재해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곧 다가올 2024 파리올림픽에서는 더 발전된 기술들과 함께 직접 관람할 수 있기를 기원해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2020년 코로나19로 인해 해외여행과 출장이 어려워지며 호텔과 관광산업이 중심이었던 두바이는 경제적 타격을 맞이했습니다. 이에 올해 3월 두바이 통치자 셰이크 모하메드 빈 라시드 알막툼은 두바이 도시 개발을 위한 2040 두바이 도시 마스터 플랜을 발표했다고 하는데요. 지속 가능성을 주제로 한 이 플랜으로 도시와 환경, 두 마리 토끼를 잡을 계획입니다. 도시 발전을 위해서는 호텔 및 관광지역과 교육 보건시설을 대폭 확대할 예정입니다. 또한 환경을 위해 두바이 내 녹지대와 여가 공간을 2배까지 확대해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돕고 보행자 및 자전거 전용 도로와 같은 지속 가능한 이동수단을 도시 전역에 설치할 예정입니다. 이번 마스터 플랜의 주요 개발 지역은 총 5곳으로 편의시설과 도시 서비스 접근성을 제고할 수 있는 개발 전략을 마련했습니다. 두바이는 이번 마스터 플랜을 통해 또 한 번의 도약을 꿈꾸고 있는데요. 향후 글로벌 경제도시로서 더욱 성장할 두바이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